코로나 관련주 아니야. <laughs> 지금 우리는 그냥 어, 실적주라고, 실적주. 우리는 더 이상 코로나 관련 주식이 아니라 우리는 <laughs> 실적으로 갈 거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의도 주식보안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계좌에 굉장히 도움이 될 만한 아주 좋은 종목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휴메딕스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거를 시청하기에 앞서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관점이나 더 좋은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은 여기 위쪽 상단에 보이시는 제 카카오톡이나 개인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길 바랍니다. 아, 우리 먼저 저번에 말씀드렸던 어, 한주라이트 메탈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거 축하할 일이죠. 저와 함께 이거 공부하셨던 분들은 이거 무조건 수익을 내셨, 내셨을 겁니다. 자, 이거를 보시면 이거 한주라이트, 한주라이트 메탈이 무슨 관련 주로 엮였었죠? 다들 아시죠? 바로 이차전지로 엮였습니다. 이차전지. 이차전지 최근에 엄청 강했었잖아요. 지금은 약간 조정이 있는 그런, 어, 형국인데 굉장히 강했었잖아요. 그쵸? 이거 제가 이 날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이 날, 이 날에. 그러면은 이 날 기준으로, 자, 차트가 이 날까지만 있다고 보자고요. 그려진 게 이 날. 자, 여러분들은 그러면은 일 차 매수로 어디가 가장, 어, 유리하다고 생각을 하세요? 일 차 매수로. 저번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그리고 새로 영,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한번 유추를 해보세요. 어딘지, 어디쯤인지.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바로 연락을 하세요. <laughs> 이대로 주식을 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아시겠죠? 지금 조금, 어, 굉장히 약간 추가적인 그런 그 교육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런 분들은. 신규 상장 고가 라인을 돌파한 이 장대 그 상한가 봉의 중간 라인, 중간 라인은 굉장히 강력하잖아요. 강력하고, 그리고 이 라인, 이 라인이고 여기 육천오백 원 강력한 이 뭐야 round figure, round figure, 그리고 중간 라인, 그리고 뭐야 앞에 매물대, 이 신규 상장 그 매물대를 돌파했잖아요. 돌파할 때는 여기 뭐죠? 저항. 하지만 내려올 때는 뭐다? 내, 내려올 때는 뭐예요? 내려올 땐, 내려올 땐 지지라인이잖아요. 지지라인, 지지라인. 그리고 뭐다? 십일 이평선이 올라오는 자리죠. 그러면은 기술적으로 몇 개가 뭐예요? 자, 이평선 하나, 강력한 상한가 봉의 중간 라인 두 개, 저기 매물대 라인의 지지라인 세 개, 그리고 round figure 육천오백 원, 네 개가 모이는 자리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라인에서 충분히 잡아볼 수 있었죠. 근데 제가 말씀드렸을, 그때 당시에 말씀드렸을 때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이거는 이 차 전지다 보니까 이 차 전지 테마잖아요. 이 차 전지다 보니까 뭐예요? 이 차 전지 대장 뭐였어요? 에코프로. 에코프로와 다른 이 차 전지 섹터를 같이 보라. 섹터라가 뭔 말이죠? 다른 이 차 전지 관련 주식들을 같이 봐라. 움직임들을. 왜요? 왜 그럴까요? 얘는 대장이 아니기 때문에 에코프로가 쳐박으면은 다 이 차 전지 쳐박고 얘도 쳐박습니다. 그러니까 같이 이제 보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때 당시에 이런 구간이 굉장히 좋은 구간이었습니다. 실제로도 이런 구간 맞자마자 바로 반등이 조금 나왔어요. 한 오, 육 퍼센트 정도 나왔었는데 사실은 우리가 이거 먹으려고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한 우리 보통 생각이 아, 반등하고 이 정도는 나오겠지 이런 생각으로 우리가 보통 들어가잖아요. 근데 다른 이 차 전지 섹터들이 죽다 보니까 이렇게 내려간 거죠. 그냥 원웨이로. 이때 당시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잡았었잖아요. 잡고 올라왔어. 이탈하면 뭐야? 이탈하면 잘라야지. 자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더 강력한 라인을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어디였었죠? 그때가? 그쵸, 그쵸. 자, 잘 보세요. 여기 상한가, 강력한 상한가 봉의 시가 라인, 시가 라인, 그리고 또 뭐야? 오천오백 원에 오천오백 원 round figure, round figure, 그리고 뭐다? 이쪽 앞전 매물대를 소화한, 소화한 여기 그 박스권, 박스권 여기 돌파 라인, 매물대 소화 라인, 여기. 여기 보세요. 거래대금, 거래대금 보세요. 여기가 물량이 많잖아요. 물량이. 매집한 물량이 많잖아요. 여기가 그러면은 진짜 이런 구간보다, 이런 구간보다 더 강력한 지지라인이 생기게 됩니다. 이거는, 이, 이거는 진짜 무조건 들어가야 될 자리입니다. 진짜로 자를 때 자르더라도 이탈하면은 보내줘야죠. 이때는 진짜 풀베팅을 해볼 만한 그런 자리인 겁니다. 자, 그래서 뭐라고 했죠? 제가 여기서 손절 쳐도 이쯤에서는, 이쯤에서는 잡아볼 만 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무조건 잡아야 된다고. 왜? 말씀드렸죠? 강력한 지지라인. 진짜로. 뭐다? 내려오는 척 하면서 기가 막히게 반등이 나옵니다. 기가 막히게. 기가 막히게. 그쵸? 이 라인이 십 퍼센트는 됩니다. 십 퍼센트. 나는 여기서 잡았는데 십 퍼센트만 먹었어. 아, 난 괜찮아. 나 이 정도 수익이어도 괜찮아. 수익 왜? 왜? 바로 한 하루 이틀 만에 나오니까 시세가. 난 만족해. 팔았어요. 그래서 괜찮아. 어, 수익 냈잖아요. 근데 뭐다? 난 버텼어. 버텼는데 어, 내려와. 내려오는데 아, 팔까 말까 하는데 종가 기준으로는 또 이탈 안 시켰잖아요. 그러면 버티는 거예요. 그럼 뭐다? 대시세. 대시세. 여기 이, 이런 구간이 이십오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팔아도 되고 이제 뭐 여기 이탈 안 시켰잖아요. 그 계속 한번 버텨봐요. 버텨봐요. 뭐 전고점까지 올지 안 올지 누가 알겠어요. 이거 해가지고 수익 내신 분들은 진짜 축하드립니다. 이거, 이거 진짜로 수익 크게 내셨을 것 같아요. 자, 오늘 그러면 제가 가져온, 어, 휴메딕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휴메딕스.
차트에 어때요? 차트 어, 어때 보이죠, 여러분들? 차트 어때 보여요? 좋죠. 좋다는 느낌이 안 오시는 분들은 음, 그냥 <laughs> 연락을 하십시오, 그냥. <laughs> 이거 이대로 주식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어, 계좌가 초반에는 이렇게 이렇게 갈 수 있어요. 어, 결국에는 뭐다? 이렇게 이렇게 다시 부합까지 내려옵니다. 그리고 살짝 했다가 이렇게 내려옵니다. 계좌가. 아시겠죠? 어, 연락을 주세요. 자, 휴메딕스 우리가 무슨 회사인지 간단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동사는 이천삼 년도에 설립이 되었고, 이제 인체의 높은 안정성을 가진 생체 적합성 히알루론산 어, 응용 핵심 원천 기술을 활용한 필러와 관절염 치료제를 이제 이렇게 공급하고 있음. 어, 관절염 치료제와 이제 필러, 이게 주 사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다트에서 제가 휴메딕스를 검색한 내용이고요. 어, 여기 보시면은 매출, 매출이죠. 음, 매출 실적, 매출 실적. 보시면은 제품에서 뭐 필러, 관절염, 어, 관절염 치료제, 뭐 전문 의약품, 점안제, 점안제 뭐죠? 이게 그 눈에 하는 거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그 매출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매출이. 음, 대부분의 매출이 여기서 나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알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휴메딕스는 여기 우리가 최근에 관심 받은 게 우리 이때잖아요. 이때. 이때 이천이십일 년도 여기 사월달 이때. 이때 왜, 왜 관심이 받아서 이렇게 막 올랐었죠? 이때? 자, 아시는 분? 아시는 분 계십니까? 네, 그렇죠. 바로, 바로 코로나 관련 주식으로 올라갔었습니다. 어, 코로나 관련 주식으로. 자, 코로나 관련 주식인데 코로나 관련 주 중에서 뭘로 올라갔었죠? 바로 러시아 백신이죠. 러시아 코로나 백신 스푸트니크 V로 이제 관련주를 해서 올라갔었다. 휴온스 러시아 코로나 백신 스푸트니크 생산한다. 뭐 이런 식으로 어, 기사가 나왔었습니다. 이때 당시에 휴, 휴메딕스가 대장은 아니었었어요. 그때 휴온스랑 휴, 휴온스 글로벌이라는 그 주식이 종목이 대, 대장이 있었는데 얘는 왜 같이 올라갔었냐 하면은 어, 이제 자, 여기 보시면은 자, 휴온스 글로벌은 국내 업체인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 보란파마, 그리고 뭐다? 휴메딕스와 컨소시엄을 구성해서 이제 러시아 그 스푸트니크 V를 개발한, 어, 개발 지원한 러시아 이게 직접 투자 펀드 측과 이제 뭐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엮어서 올라갔었습니다. 그때. 자, 휴온스 글로벌이랑 이제 해가지고 얘들이 점상을 가고 얘도 갭을 높게 시작했다가 내려왔다가 다시 상한가로 굳혀서 마무리를 했었습니다. 이때 당시에, 이때 당시에. 해가지고 이제 뭐 부대장, 뭐 삼 대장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올라, 올라갔었습니다. 그때 엄청 났었죠. 그러면은 이 다음 날에 왜 이렇게 떨어졌, 떨어졌을까요? 이렇게 거의 뭐 점상한가 갔는데 왜 다음 날 이렇게 개판을 시게 했을까요? 아시는 분, 기억나시는 분, 사월 십구일에 자, 바로 자, 경제 과열에 <laughs> 이제 스푸트니크 V 생산 컨소시엄 파열음 해가지고 뭐다? 지엘라파와 자회사 한국코러스는 이제 스푸트니크 V 컨소시엄에서 휴메딕스를 배제한다. <laughs> 휴메딕스, 휴메딕스, 야, 내, 너, 너네 꺼져! 꺼져! 갑자기 이런 거죠. 왜 그랬을까요? 자, 국내에서 가장 먼저 스푸트니크 V 생산 컨소시엄을 꾸린, 어, 지엘라파와 한국코러스는 양측 컨소시엄에 모두 참여하고자 한 휴메딕스의 행복에, 행보에 이제 더 이상 있을 수 없는 일이다. <laughs> 이제, 야, 너의 야, 양쪽으로 베팅해? 이, 이런, 이런 진짜 이 상도덕도 없는 새끼들 하면서 이제, 어, 상도덕도 없는 자식들 하면서 이제 뭐다? <laughs> 휴메딕스의 행보사, 행보에 도의적으로 있을 수 없는 일이다. <laughs> 해가지고 이제 화가 난 거죠. 어, 얘네들이, 얘네들이. 어, 꺼져라! <laughs> 해가지고 이제 뭐다? 난리가 난 거죠. 난리가 났는데, 난리가 나서 이렇게 했는데, 어, 그 다음 날에 이제 여기 물리신 형님분들이 조금 이제 설거지가 필요했는지 이렇게 억지로 끌어올렸었습니다. <laughs> 이거 해가지고. 다른 호재 뉴스도 안, 이거 컨소시엄에서 배제된 게 맞아요. 배제되었는데도 그냥 형님들이 올리겠다고 하니까 올라갔어요, 그때 당시. 아무튼 해서 코로나 관련주로 엮였었던 그런 주식입니다. 이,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박스권 횡보하다가 뭐 시장에서 잊혀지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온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코로나 관련주로 이렇게 엮였었던 그런 주식인데, 코로나가, 코로나 관련주들이 시장에서 뭐다? 어, 각광을 받지 못하니까, 어, 얘도 배제됐으니까, 어, 이렇게 쭉 흐름이 이렇게 하락 추세가 된 거죠. 그리고 뭐다? 여기 박스권에서 이제 다시 매집이 들어간 거죠. 여기 보시면은, 어, 이걸로 표, 표현하는 게 좋겠군요. 보니까. 자, 이러한, 자, 이러한 박스권에서 다시 이제 매집, 매집을 시작하기 시작합니다. 어, 매집을 했습니다. 이런 박스권에서. 여기 오다가 힘들게 하면서 여기 다시 한번 파동 주면서 하고, 한 번 더 돌파하고 다시 올라오면서 여기 앞점대 매물대 소화, 소화하면서 내려왔다가 어디야? 이런 round figure인 이런 지지라인, 지지라인 지지받고 다시 올리고. 근데 뭐다? 여기, 여기가 지금 여기 매물, 여기가, 여기 매물대를 받은 라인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또 버텨줘. 그리고 더 올라가려고 하는 추세잖아요, 여기가. 그쵸? 차트가 좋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좋은 종목이 있는데, 이렇게 좋은 종목이, 좋은 종목이 있잖아요. 최근에 상승은 이러한 것들로 올라갔었습니다. 이제 뭐 이거 큰 뭐 이슈는 아닌데, 이제 휴메딕스 고기능성 선 케어 어, 출시를 했다. 선 케어 뭐죠? 이거 sunscreen이잖아요, sunscreen. 어, 해가지고 이제 이거가 올, 이제 이걸로 해가지고 조금 이제 호재 뉴스와 더불어서 이제 여기 보시면은 휴메딕스 일 분기 영업이익 역, 매출 역대 최고, 코로나 영향 끝. 코로나 끝났다고 그냥. 어, 우리 코로나 관련주 아니야. <laughs> 우리는 그냥, 어, 실적주라고, 실적주.
우리는 더 이상 코로나 관련 주식이 아니라 우리는 <laughs> 실적으로 갈 거야. 다 꺼져. 이제 우리는 <laughs> 코로나랑 엮지 마. 우리는 무조건 갈 거니까. 알겠죠? 왜 그래요? 간다고. <laughs> 간다고. 여기 간다고. 간다고. 왜? 아니, 이, 이쪽까지는 가겠지. 그쵸? 그래 보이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수익을 내려면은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죠. 매수. 매, 매수를 해야지. 매수를 해야지 우리가 수익을 낼 거 아니야, 일단은. 그러니까 유리한 자리가 어디느냐. 유리한 자리가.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목표가가 뭐 예를 들게요. 그냥 뭐 여기야. 예를 들어서 목표가가 여기야. 수치가 여기야. 근데 뭐 <laughs> 나는 다 올라와가지고 여기에서 잡았어. 이거 버틸 수 있을까요, 이거? 이거 못 버팁니다. 이거, 이거 흔들리는 잔파동에 그냥 털려버립니다, 이거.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유리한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 게 첫 번째. 그리고 설정해야 되는 게 목표가. 자, 매수, 목표가, 두 번째, 목표가. 세 번째 뭐예요? 세 번째, 손절가. 시나리오대로 안 가면은 이탈하면 잘라야죠. 어디서 손절해야 돼, 그러면은. 그러니까 소, 손절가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자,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다 알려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위쪽 상단에 보이시는 제 그 배너로, 배너를 통해서 배너 위에 올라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연락을 꼭 주시길 바랍니다. 자, 여의도 주식보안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